강남대로에 설치된 미디어폴이 서울 도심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공공시설물의 개념을 새롭게 제시한 미디어폴에 대해 집중 취재했습니다. 디자인 수도 서울에 걸맞게 공사장 가설시설물에도 표준 모델이 적용될 계획입니다. 서울시에서 발표한 공사장 가설시설물 디자인 개선안에 대해 알아봅니다. 층간소음 방지와 단열 효과를 모두 만족시키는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공동주택 층간소음 방지 기준 시행으로 더욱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층간차음 단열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일본식 인테리어가 새롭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소품부터 일본 스타일 상업 공간까지 다양한 일본식 인테리어에 대해 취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IB 한국인테리어방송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디자인 서울거리 조성 사업으로 강남역 일대가 재정비되면서 거리에는 새로운 형태의 공공시설물이 등장했습니다. 미디어 폴이라 불리는 이 시설물은 최첨단 IT 기능과 미적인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신개념 복합시설물입니다. 미디어 폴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강남역 일대가 디자인 서울거리 조성 사업으로 새롭게 조성됐습니다. 특히 강남역 사거리부터 교보타워 사거리까지 이어지는 760m 길이의 강남대로는 미디어폴 22개가 30m 간격으로 설치된 첨단 유비쿼터스 거리로 거듭났습니다. 고대 이집트 왕조의 기념비 오벨리스크를 연상시키는 미디어폴은 높이 12.4m, 폭 1.4m의 거대한 기둥 형태의 가로 설치물로 가로 시설물의 필수 기능과 함께 CCTV, 인터넷 검색, 교통 지역 정보는 물론 디지털 아트, 게임, 모션 카메라 등의 다양한 IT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중 화려한 비주얼이 눈길을 끄는 3D 아바타 체험 콘텐츠는 다양한 아바타를 만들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 최신 패션 아이템까지 적용시킬 수 있어 특히 젊은 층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냥 밖에서는 그냥 전광판 정도로 보였었는데 이런 기능이 다양한지는 몰랐었어요. 신기한 것 같아요.
미디어폴은 사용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터치스크린 방식이기 때문에 매뉴얼에 따라 원하는 목록을 선택만 하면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미디어폴은 CCTV나 가로등, 각종 교통표지판을 통합한 복합 공공시설물이며 미디어 아트나 각종 정보 검색을 강남대로 어디에서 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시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아이템을 지속적으로 개발하여 세계적인 명품 거리가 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관리할 예정입니다.
밤이 되면 미디어폴의 아름다움은 더욱 빛을 발합니다. 세계적인 기술로 구현된 조명과 패널로 시시각각 화려해지는 미디어폴은 그 자체로 도시의 야경을 수놓는 훌륭한 공공미술품입니다. 전문가들은 라스베가스의 프리몬트 스트리트처럼 강남대로와 미디어폴이 세계적인 디자인 도시의 랜드마크로 자리잡기 위해서는 앞으로도 새로운 아이템을 지속적으로 개발하는 등 유지 관리가 더욱 중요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제는 공사장에 허름하게 비치돼 있던 가설시설물도 표준 모델에 맞춰 디자인의 옷을 입게 됐습니다. 최근 서울시가 발표한 공사장 가설시설물 디자인 개선안의 내용이 그것인데요. 공공시설물 디자인의 수준 향상을 위한 이번 개선안에 대해 이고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디자인 수도 서울에 걸맞게 공사장 가설시설물의 디자인에도 표준 모델이 적용 추진될 계획입니다. 서울시 도시기반시설본부에서는 디자인 수도 서울에 어울리는 공공시설물 디자인 수준 향상의 일환으로 공사장 가설시설물 디자인 개선안을 내놓았습니다. 총 20건으로 구성된 표준 모델안은 건축 디자인 전문가의 가설시설물 표준 모델안 선정 자문을 거쳐 선정된 결과입니다. 가설사무실 8개 안, 가림막 8개 안, 안전펜스 4개 안으로 된 선정안은 비록 가상 디자인이지만 도심 미관 개선에 대한 기대감을 심어줍니다. 2층 형상을 유지하되 전망 공간을 확보하여 시각적인 개방감을 형성하는 타입의 디자인. 2층으로 수직 교차시켜 발생하는 공간에 주차장 기능을 도입할 수 있는 모델은 공간 활용도까지 높아 눈길을 끕니다. 세로형 목재에 패턴을 넣은 독특하고 신선한 이미지의 모델도 획기적이며 참신한 느낌입니다. 한편 현재 공사가 시행 중인 현장은 기설치된 가시설물을 현재 상태에서 크게 바꾸지 않는 범위 내에서 리모델링하여 미관을 개선토록 하고 2009년부터 새로 착공하는 사업은 선정된 표준 모델안을 공사 현장에 적용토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삭막한 현장 사무실이 아닌 주변 환경과도 잘 어울리는 간이 사무실로 변신해 디자인 거리의 구성 요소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이고은입니다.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기술이 개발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층간소음 방지와 단열 효과를 모두 만족시켜주는 층간차음 단열재는 경제성과 내구성에서 단연 뛰어나 앞으로 층간소음 방지 분야 자재 시장의 상당 부분을 대체 점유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지은 기자입니다.
정부에서 발표한 공동주택 층간소음 방지 기준이 시행되면서 층간소음 차단에 관한 특허 및 실용실안 출원이 해마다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층간소음과 단열 효과를 모두 만족시키는 기술이 개발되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개발된 층간차음 단열재의 핵심은 방음블록과 바닥 슬라브 사이에 형성되는 이중 공기층에 있는데요. 이 공기층은 층간 충격음을 혁신적으로 소멸시켜줄 뿐만 아니라 단열 효과와 방열 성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켜 난방비를 절감시키는 두 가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특징으로 말씀드리면은 첫째는 이중 공기층으로 형성되어 뜬공법을 썼고요. 그래서 좋은 점은 층간소음 및 또 연료비 절감, 습기 제거, 그래서 세 가지를 복합적으로 묶은 복합적인 제품입니다.
층간 차음 단열재는 경제적이고 간단한 시공과 높은 내구성도 강점인데요. 레고블록처럼 간편한 조립형이라 전문 인력 없이도 시공이 가능하며 배관 작업이 용이하고 뒤틀림이 없습니다. 또 기포 콘크리트 시공이 필요하지 않아 공사 원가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이슈로 대두됐던 층간소음 문제가 우수한 성능의 차음재 개발로 점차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김지은입니다.
젠 스타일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젠은 선의 일본식 발음으로 선의 아름다움과 심플함을 추구하는 일본식 스타일을 강조한 인테리어가 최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연주의 흐름과 맞물려 젊은 층부터 청장년층에게까지 고르게 어필하고 있는 일본식 인테리어에 대해 취재했습니다.
최근 동양적 인테리어들이 다양하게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일본식 인테리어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 스타일 인테리어 소품에서 일본식 프랜차이즈 인테리어까지 등장해 새롭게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일명 젠스타일로 불리는 일본식 인테리어는 동양적이면서도 현대적인 담백한 스타일로 장식을 배제, 최대의 간결함을 표현하는 스타일입니다. 젠스타일은 단순한 미적 스타일의 표방이 아닌 기능과 지혜가 내재되어 있는 실용적 개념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젠 스타일은 그 작품성도 높아서 손톱만한 작은 장식품에서부터 대형 장식에 이르기까지 그 종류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런 일본의 다양한 상품들은 아이들부터 학생들, 중장년층까지 사랑을 받아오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식 인테리어 소품들은 일본의 유명한 마네키네코부터 시작해 일본 족자, 인형, 우산 등 젠스타일에 관한 모든 용품들이 등장해 이용자들의 호응 또한 높아지고 있습니다. 젠스타일의 바람은 다양한 프랜차이즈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목 질감을 살린 외관, 적색 드라이비트 벽면, 일식 처마, 아카초칭 등이 어우러져 정통 일본풍의 이미지를 통행 고객들에게 심어주고 있습니다.
일본풍 인테리어의 완성도는 디스플레이와 조명이 좌우합니다. 이 작가는 자투리 공간과 벽면까지 활용하여 일식 실내 조경과 장식을 하는 한편 테이블 조명과 간접 조명만으로 독특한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동양적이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의 젠스타일. 최근 인테리어 트렌드에 힘입어 그 분야나 규모는 더욱 확대될 전망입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이고은입니다.
다음은 주요 단신입니다. 최신 주택 디자인 트렌드 발표회가 오는 13일 진행됩니다. 국내외 건설 디자인 최신 동향과 미래주택의 디자인 흐름을 주제로 한 이번 행사는 공사와 외부 협력사의 디자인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국제 LED 엑스포 2009가 오는 20일부터 나흘 동안 개최됩니다. LED 분야의 유일하고 선도적인 전시회로 LED 산업을 주도해 나가는 최신 기술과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할 이번 행사는 산업의 동향 파악과 미래를 제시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공모전 소식입니다. 한국생활가구협회가 주최하는 가구 디자인 공모전이 신예 디자이너들의 참가를 기다립니다. 하이브리드를 주제로 빠르게 변하는 주거 환경의 흐름과 새로운 공간상, 인테리어와 연계할 수 있는 신개념을 담은 가구 디자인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다이나믹 디자인 내진 건물 설계 및 모형 제작 공모전이 진행 중입니다. 본 공모전은 브리스톨 대학교와 영국 문화원이 공동 개발한 국제적 권위의 프로젝트로 선정된 팀은 세계적 기업과 브리스톨 대학교에서 함께 작업할 수 있는 기회도 얻게 됩니다. 해외 전시회 소식입니다. 상해 국제 유리산업 박람회가 오는 13일부터 개최돼 각종 유리 제품과 유리 가공 장비, 내화물질 자재 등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뉴렌베르그 국제 석재기술 박람회는 오는 20일부터 개최되며 50개국에서 모인 석재 분야 1000여 업체가 참가합니다. KIB 한국인테리어방송 뉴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